정말 좋아하는 남자가 생긴 거예요.
음.
근데 그 친구는 이렇게 저처럼 남자를 좋아하는 친구는 아니었고 이제 여자를 좋아하는 친구다 보니까 저와 함께 하려면 이렇게 성전환이 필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, 그때는 너무 미치게 좋아했으니까 그 친구를 따라갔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살다 보니까 부딪히는 순간도 있고 현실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 수술비 마련하는 것부터 아무것도 없으니까. 그 과정에서 엄마가 단 한 번만 보자, 잠깐만 보자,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한 번만 보자라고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한 번도 이렇게 뭘 옷을 사고 이러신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한겨울이었는데 슬리퍼를 신고 오셨더라고요.
음.
근데 항상 제 마음속에 저희 엄마는 사시사철 슬리퍼를 신는 사람이었던 거예요. 근데 거기에 쌀을 한 봉지 주면서 이거 먹고 먹는 건 굶지 마라 하고 딱 해주신 순간 그때 무너졌던 것 같아요. 아, 내가 나를, 나를 행복하기 위해서 내 주변 사람들은 불행하고 하- 있는 게 아닌가.